톡신 성형하고 필러 성형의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톡신 성형은요, 근육을 억제하는 겁니다. 근육이 보면은 여기는 근육이 아니라 건인데요. 일단 근육으로 설명하겠습니다. 근육이 접혀지면 주름이 생기죠. 그래서 접혀지지 못하게 근육을 펴게 되면 이것은 주름이 펴지는 효과를 얻는 것입니다. 그것이 톡신의 효과고, 두 번째는 근육을 많이 쓰면 통통해지죠. 그래서 근육을 못 쓰게 하면 통통한 것이 빠지죠. 그것이 이 저작근에, 환자분들은 사각턱 사각턱 하기도 하시는데 저작근의 위축을 초래해서 좀 갸름한 얼굴형을 만드는 것, 그러니까 주름을 펴는 것, 좀 갸름해지는 것, 이런 것들, 볼륨을 줄이는 것, 이런 것들이 톡신의 효과라면, 필러는 보시면 이렇게 안 움직이게 폈는데도 남아있는 주름을 펴는 것, 그리고 볼륨이 부족한 함몰된 부위에 볼륨을 증가시켜주는 것, 이것이 필러입니다. 필링이라는 게 원래 채운다는 의미거든요. 볼륨을 채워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톡신과 필러를 이해하시기 쉬울 겁니다. 감사합니다.